오후 4시 42분쯤 발표와 동시에 국민의힘 의석에서는 박수가 터져나왔고 민주당 의석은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침묵만이 흘렀습니다. 일부 의원은 종이를 내동댕이 치고 회의장을 벗어나기도 했습니다. 본회의장 방청석에 있던 이 대표 강성 지지층은 울분을 참지 못하고 소리쳤습니다. 방청석의 항의 소리가 너무 커 일부 방청객들은 퇴정 조치를 받기도 했습니다.
강서을 국회의원 진성준입니다. 민주당의 힘을 보태주십시오. 이재명을 지켜주십시오. 민주당을 도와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더불어민주당 강서을 국회의원 진성준입니다. 민주당의 힘을 보태주십시오. 이재명을 지켜주십시오. 민주당을 지켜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